그러면서 한국이 100억 달러(우리 돈 13조 7천억 원)을 방위비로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방위비의 10배 가까운 규모입니다. 실제 2만 8천 명 가량인 주한미군 규모를 4만 5천 명으로 부풀려 말하며, 인상하기로 했던 방위비를 바이든 행정부가 깎아줬다는 You know what Biden did? They probably went to him and they said, listen, Trump treated us terribly. And we shouldn't be paying anything. And he cut it down to nothing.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언급하는 도중에 주한미군 방위비 얘기를 꺼낸 건 관세 협상에서 미국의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의도로 읽힙니다. 워싱턴에서 y t n 권중 p 입니다